안녕하세요. 등갈비가 먹고 싶은 다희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학교 가기 싫어님. 그게 이따 내 남친 오는데 자랑하려고 불렀지. 지금 곧 올 거야. 기다려봐. 우리 오빠 왔어? 네, 남동생 소개해줄게. 뭐야, 뭐야? 무슨 사이야? 하여튼 자기야, 내가 뒤에 부를게. 잠깐 버퍼링 걸릴 거야. 이렇게 바꿨어요. 학교 가기 싫어님 아직 있으시죠? 제가 사실 속마음을 읽어요. 일 초 전부터요. <laughs> 방금 나도 등갈비 먹고 싶다라고 하셨어요. 뭐야, 내 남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야? 복수해야겠다. 여러분, 저 이제 학원 가야 돼서 실시간 거요. 음. 다희는 동생과 함께 사이다 날릴 계획을 세웠는데, 안녕하세요, 다희입니다. 오늘은 복수 실시간이네요. <laughs> 응, 오늘이 그날이야. <laughs> 모두들 안녕하세요. 다이사, 이분들이 복수 도와주실 분들이야.
어, 안녕. 그래가지고 반박이야. 뚜비야 사랑해님. <laughs> 하여튼 야, 너 이름 바꾸고 꺼져. 목베개님 사겨요. 아싸. <laughs> 해피 엔딩. 해피엔딩. 엔딩.